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내게 밀짚 모자 쓴 꼬마보다
이거 체스판 진짜 잘 만들었다. 쿠키 체스판 이 정도 퀄리티면은 불만 없지. 네, 이거 쿠키 체스판이에요.
커다란.
아니 잠깐만, 이거 용암주술사 사는 게 이게 말이 되냐고. 여기서 이 상황에서 이걸 용암주술사 사는 게 말이 돼? 당연히 판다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게임이 너무 아프다. 게임이 너무 아파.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저 상황에서 누가 용암주술사를 사? 당연히 이거 사지. 그죠?
마지막 한 놈.
마나템이라도 있었으면 모를까. 마나템도 없잖아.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이건 또 뭐야?
장님 악마 사냥꾼들의 마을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성이 두 개나 나왔네?
넌 내
쿠키 구매 못하냐고? 상자깡 많이 하면 되지 않나? 쿠키는 따로 못 사고 그냥 상자깡 많이 해갖고 상자에서 그 나오는 템, 잡템들 팔면 되잖아.
내가 널 보살펴주지. 백발백중이다.
좀 간만에 정상적으로 좀 해보자. 자이로 뽑을게요. <laughs> 정상적으로 자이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그것은 꿈이었고.
하, 낮잠이.
용암주술사 페어긴 했네.
도끼 맛을 보여주마.
응? 페어긴 했어. 암살할까? 템이 암살하기엔 나쁘지 않은 템인데. 이 몸빵이 되게 상당히 괜찮아요. 자체 성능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얘도 눈에 보이는 활약이 없어서 그렇지.
지금
자이로 하나 스근히 찔러봐라. 안 주고요.
그 지원군이 필요해.
다수의 대신 욕망. 아 맞네. 나 지금 헌터 들고 가고 있었지? 깜빡했네요.
내 꼬리에 없으니까.
이 정도.
이게 뇌가 판다에 절여져서 그래. 뇌가 판다에 절여져서 그렇다고.
스카이넷 T800형 로봇이 당신
일부러 안 살 이유는 없지. 이거는 사실 그냥 다 손절하고 6헌터 하다가
내 신호를 기다려. 그 뒤엔 그때 가서 결정해.
6헌터 하다가 저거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충덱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야, 영파 궁 딜이 1도 안 들어간다. 와, 씨. 졌네. 암살각 조금만 더 볼게요.
오, 이제
영파 이 정도 됐고 하면은 조사라는 게 나으려나? 아니, 무정 노노. 구함 아니면 삼함.
커다란 고양이라고?
제3의 눈을 뜨고 보아라.
헌터 손절할게요. 활용도 이성 떴으니까, 아, 활용도래. 요거 무술가 이성 떴으니까 조금만 더 들고 가자.
부정은
판다 아무것도 안 줬어. 뭐 안 줬어요. 뭐 하나 줘야지. 어? 이성 찍은 돈값을 하는데 아무것도 안 주나? 이대로 가면은 조함할 것 같아요. 이대로 가면.
녹색으로.
일단 이자는 겁나 잘 먹긴 했어. 간만에 람자쿤 운영. 이미 대가리 깨진 운영이죠. 최근에 이렇게 잘 안 하는데 이건 좀 사고 싶다. 금제까지 같이 삼성 보고 싶은데?
차크라.
암살 혹시 경쟁이 있나? 경쟁은 없어요. 여기 뭔데 벌써 8레벨이야? 아, 아니구나. 아씨, 기물이 많이 올라가 있길래 8레벨인 줄 알았네, 이씨. 여기 프로게임 하면 요즘에 하도 근데 놀라운 걸 많이 봐서 이런 걸 봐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해. 너무 요즘에 놀라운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 <laughs>
모래 폭풍은 태양을 덮고 모래 장마는 하늘.
와씨, 크립 잡을 하나 모르겠네. 레벨업 할까? 아, 이거 불안한데? 아, 근데 몽둥이 안 나오는 거 좀 아쉬운데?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아, 이거 템이 너무 좀 에반데?
네 뒤에 뭐가
마지막 한 놈까지 퇴치해주마, 이 악마들아!
여기는 눈이 내리지 않 특별히 준비했지.
뭐라도 하겠지? <laughs> 뭐라도 하겠죠? 와, 뭔데 벌써 거미왕도 이성이야? 두미성까진 그렇다고 치는데 거미왕까지 이성 찍었네?
감히 나와 눈을 마주쳐?
장님 악마 사냥꾼들의 마을이 있다고.
깊은 바다는 무섭지만 난 꼭 갈 거예요.
삶은 언제나 방법을 찾지.
별순이사 써야 되는데 깜빡하고 있었네. 빗자만 보고 있었네. 별순이 혹시 나왔었나요, 근데? 네, 6조류. 아, 뭐야. 상점이 나와있잖아.
내 화살은 언제나 정시 도착.
변신 사는 걸 깜빡하고 계속 피자만 보고 있었네. 연속 먹었다 이거. 먹진 못하더라도 끊긴 했다. 아씨, 못 먹겠는데 이거? 영파가 궁 한 번만 쓰고 갔어도 씨. 먹었다. 나이스. 개꿀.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좋아요. 이 타이밍에 조류는 강력하죠.
등가 교환의 법칙.
박물관에 전시된 빈 껍데기나 확인하는 게 좋을걸.
네 뒤 목격자가 없으면 잡힐 일도 없어.
자연은 답을 알고
아씨, 겁나 안 나오네. 흑마는 흑마 각이 나왔을 때 내가 다른 걸 해버렸어. 6인간 이런 걸 해버려갖고. 네, 조살자예요, 조살자.
앞으로 내가
와, 근데 판다 진짜 안 준다. 그냥 이성 찍은 김에 몸빵용으로 계속 쓰고 있거든? 근데 진짜 뭐 안 주긴 한다. 뭐라도 하나 좀 줘라.
깊은 바다는 무섭지만 난 꼭 갈 거예요.
아, 피자 안 주나?
화살을 시위에 걸고 당기고 놔!
마지막 한 놈.
네 뒤에 뭐가
그래, 본전이라도 뽑게 뭐라도 하나 줘. <laughs>
다들 나더러 미쳤다고 하지만
좋네.
내 화살은 언제나 정시 도착이야.
이 판다로 한 번 더 뭐 뽑아볼게요. <laughs> 본전은 찾았어. 아, 손절할 거야, 판다는. 아, 근데 템이, 아씨, 몽둥이 안 나온다.
넌 내 사람이니
이거 큰일 났다는데.
마법을
잠깐만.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배우려면 고된 훈련만이 아니라.
하이파이!
야, 이건 너무 좋은데?
우리는 빛을 섬기며 어둠 속에서 일한다.
아, 내줘라, 내줘라. 그냥 별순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아, 금제 쓸 거예요. 둠 쓰는, 아까 둠이성 찍어놓은 필드 있어갖고 금제 써야 돼.
커다란 고양이라고?
금제 그리고 삼성작 삼각 좀 이쁘게 보여갖고.
사과를 몰라보는구나.
내
오토체스와 모든 것에 대한 답.
자연은 답을 알고 있.
녹색으로 돌아갈 시간. 마지막 한 놈까지 퇴치해주마. 이야.
목격자가 없으면
아우, 창고 너무 답답한데? 그래, 얘들아, 몽둥이 좀 주고 가.
귀를 기울이면 바다에 하이파이! 하이후!
마지막 한 놈까지 퇴치해주마. 용맹한 전사로 살며 한부모 노릇까지 하는 건 힘.
하이파이! 하이후!
창고 개답답하네. 해양도 빨리 넣어야 되는데.
귀를 기울이면 오, 마법의 소라고드님.
오, 정말 멋진데!
오토체스와 모든 것에 대한 답. 그건 바로
우정은 마법이야.
자연의 형제, 자연의 형제가 싸우러 왔다.
아이, 금제 이 새끼 때문에 이거 창고 너무 답답하다. 어우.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목격자가 없으면 잡힐
또 지랄.
상관없다.
일도 없어.
아, 또 그러지. 또 나 미치는 꼴 보고 싶어갖고. <laughs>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와, 씨, 몽둥이 하나 나왔네.
날 봐.
장님 악마산 마지막 한 놈까지 퇴치해주마.
적은 나의 그림자만 보고도
귀를 기울이면 바다의 소리가 들려요.
나의 신념은 암살이다.
나이스.
깊은 바다는 무섭지만 난 꼭 갈 거예요.
후. 레벨업하고 세일은 빨리 넣을게요. 누나 삼성보다 차라리 광깨 가면 하나라서 소라게 된 게 오히려 좋아. 좋진 않은데 아무튼 뭐 나쁘진 않아요. 조살자 진짜 간만에 하는 것 같다. 미션이냐고? 아니야, 그냥 하다 보니까 하고 싶어갖고 했어. 왜요? 하면 안 됩니까? 어? 조살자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이 게임 폰으로도 할 수 있나요? 이거 <laughs> 핸드폰 게임이에요. 이거 모바일 게임입니다. 어딜 망각의 지팡이도 없는 게 뚫고 들어오려고. 어림도 없지. 네, 오토체스라는 게임이에요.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아니, 이 게임에 또 유입이 생긴다고? 아니, 템 날라오는 거 보고 고르려고. 뭐 만약에 몽둥이 날라오면 그냥 투감기 하려고. 31라운드에 레벨업 하면 되겠죠? 아니, 나무로 안 때리고 소라게 때리네. 어? 왜 밀렸지? 나이스. 왜 밀렸죠? 아, 근데 완전 나이스는 아니다. <laughs> 지긴 쳤네. 아, 근데 겁나 많이 잡았다. 좋아, 좋아.
맹독이한테 배노 있다고? 아, 저거 얼음창 있다고? 아, 그러네. 맹독이한테 배노 있다고는 뭔 말이야? 얼음창 있네, 얼음창. 나무가 쓰러지지 않아. 헤행, 열받지. 하하! 숟가락 살인마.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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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
다음 라운드 레벨업하고 해약 넣으면 딱 되겠다. 여기서 템 좀, 얘가 좀 괜찮은 걸 줘야 될 텐데. 몽둥이나 갑옷. 몽둥이나 갑옷 줬으면 좋겠다. 그것은 망토였고요. 진짜 계열받는다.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와, 템 나오는 꼬라지 마, 님들. 어? 이게 화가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다니까? 그죠? 저 계열받죠?
날 봐. 날 보란 말이야.
선조들이 나를 인도하리라.
이게 화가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어.
아, 머리카락에 힘이 없네. 영양 공급할 시간이야.
와, 파멸자 이성은 좀. 몽둥이 날라온 거 좋아요. 이거 템 존버하기 잘했다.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우정은 마법이야.
딜이 살짝 부족했는데 좋아요. 쭉쭉 레벨업 할게요. 10레벨 이거 싸움 갈 수 있을라나? 세이렌 너무 좋고. 지옥기사 삼성이지만 악마 시너지 없는 찐따죠? 이게 바로 금제술사다 이 말이야.
아, 확실히 공속이 좀 편해졌다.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아, 이거 못 참는데?
뭐가 있게?
지키겠다.
바로 나다.
나의 신념은 암살이다.
나는 악마 사.
네 뒤에 목격자가 없으면 잡힐 일도 없어.
투광기라서 누나 템 줘도 좋겠죠. 아, 이거 못 참지. 한 명 보냈고.
널 위해서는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오, 망령조각 좋아요. 몬주가 바로 만들어버리고. 펄스까지. 템 좋은데? 빗자 삼성하자고?
나의
아, 확실히 몬주가 있으니까 좀 딜 좀 나온다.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저기 복숭이 삼성 좀 매서운데? 스택 400? 아씨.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4, 이거 6조를 깨고 4주술하는 것도 생각해봐야겠다. 일단 다음 라운드에 레벨업은 할 거예요. 복순이 여기서 오거든요? 이거 얘로 한번 막아볼게요. 얘 지금 망각의 지팡이 없어갖고 조금 못 들을 수도 있어. 딜 아직까지 그렇게 센 상황 아니거든요? 이번에 보내야 돼. 보낼 거면. 아씨, 못 보낸다. 크리, 크리. 와, 어떻게 잡지? 야, 이거 진짜 어떻게 잡냐?
차라리 소라게가 낫나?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남편은 하나고 애는 둘이지만 망치는 넘쳐난다고!
주술 해볼게요. 나이스 변이 좋아. 이겼다. 내가 너를 기억하마. 아, 럭키 폭주 너무 좋아요.
커다란 고양이라고?
좋았다, 좋았어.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휴, 폭주 하나 나온 게 참 컸다. 야, 이거 판다 존버한 게 님들 결국에는 좋았는데? 판다가 결국에 저거 뽑아줬잖아. 어? 판다가 점성이 뽑아주고 럭키 폭주 하나 뽑아가지고 4주술 해갖고 <laughs> 이겼네. 근데 이거는 뭐 어차피 4주술은 이마도사 해가지고 해도 되는 거라서 폭주는 사실 나와서 좀 편했던 거지 크게 중요하진 않았어요. 어차피 점성이가 하나 있었기 때문에. 아닌가, 중요했나? 잠깐만. 마도사. 아, 상관없었네. 금제 빼면 되니까 상관없었다. 아씨, 간만에 판다 아닌 유튜브가 뽑았다. 아씨, 맨날 판다만 올려가지고 좀 지겨웠었는데. 확실히 나이트는 조류가 잘 잡긴 해. 이게 나이트가 진짜 완전 잘 크기 전에는 나무를 뚫을 수 있는 딜이 안 나와가지고 조류가 확실히 잘 잡긴 해요. 근데 조류가 좀 아쉬워, 요즘에. 그림이랑 나무 연계가 없어져가지고. 그림이랑 나무 연계 없앤 거는 구매이지 저격 너프인데 이게 조류까지 영향을 받아버려갖고 너무 아쉽다. 조류 헌터 자체는 완전 사장됐다고 보면 되고, 아니면은 조류 시너지를 받으면은 나무를 연계되게 이렇게 어떻게 그렇게 메커니즘은 못 짜주나? 어? 조류 시너지가 발동된 자연의 수호자는 뭐 그림이랑 연계가 됩니다. 뭐 요렇게 안 되나? 아, 그렇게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되게 아쉬워. 원래는 조살자 이런 거 하면은 8레벨에 세이렌 넣고 해양 챙긴 다음에 9레벨에 그림 넣어가지고 연계 노리는 게 이게 국룰이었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도 뭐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재밌네. 맨날 판다 기도만 하다가 6인간 책 먹고 판다 기도만 하다가 요런 거 하니까 재밌네요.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